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백일 페이지 연습 도면 삼십삼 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면 작성을 해볼게요. C 스페이스 D 스페이스 백이십 스페이스 C 스페이스 D 스페이스 팔십 스페이스 사십 스페이스. 중심선 작성을 해볼게요. 직선 그리고 len de 길이값 오 스페이스 오만큼 연장을 할게요. 그리고 이 선들은 모두 중심선으로 변경을 할게요. 엘티에스 저는 선의 축척을 영 점 삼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C 스페이스 일 그리고 D 스페이스 십육 스페이스 C 스페이스 중심 찍고 D 스페이스 십 스페이스 C 스페이스 중심 찍고 D 스페이스 육 스페이스. 배열 ARR Array Classic 더블 클릭. 원형 배열 객체 선택, 첫 번째 원 선택을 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항목의 수는 네 개, 그리고 중심점 가운데 지점 클릭, 삼백육십 도 그리고 확인. 다시 한 번 더 ARR Array Classic 객체 선택, 두 번째 원 선택 완료 스페이스, 중심점 가운데 지점, 개수는 여섯 개 확인. 다시 ARR Array Classic 원형 배열 객체 선택, 세 번째 원 선택 완료 스페이스, 중심 찍고 개수는 열두 개 그리고 확인. 치수 기입하겠습니다. 디디아이 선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다면 D 스페이스 수정 맞춤에서 옵션 해제를 할게요. 치수선 내부의 표시 확인 닫기. 치수 더블 클릭하고 사 다시 컨트롤 엔터, 육 다시 컨트롤 엔터, 십이 다시 컨트롤 엔터. 두 번째 도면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C 스페이스 D 스페이스 칠십 스페이스 C 스페이스 중심 찍고 D 스페이스 백이십 스페이스 원을 선택을 하고 중심선으로 변경을 할게요. 삼각형 POL 스페이스, 삼각형 삼 스페이스, 모서리 이 스페이스, 첫 번째 지점 클릭하고 두 번째 지점 길이값 십 스페이스, 그 다음에 M 스페이스, 중간점 클릭을 해서 원의 사분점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POL 스페이스, 삼각형 삼 스페이스, 모서리 이 스페이스, 첫 번째 점 클릭하고 길이 십오 스페이스, M 스페이스, 중간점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배열 에이알알, Array Classic, 원형 배열, 객체 선택, 삼각형 선택을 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중심점 아이콘 클릭하고 원의 중심 클릭, 그리고 회전시키면서 복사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배열이 되겠죠. 그리고 객체의 기본값 이 옵션 해제를 하고 객체의 기준점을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이 삼각형의 중간점 클릭을 할게요. 그리고 개수는 여덟 개 확인. 다시 한 번 더 에이알알 Array Classic, 원형 배열 객체 선택, 위쪽에 있는 삼각형 선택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중심점, 원의 중심 클릭하고 개수는 열두 개, 각도는 삼백육십 도, 회전시키면서 복사 체크를 해서 이렇게 원본 객체가 회전을 하면서 배열이 되게끔 하겠습니다. 객체의 기본값 그대로 사용을 할 거예요. 확인. 치수 기입하겠습니다. 디디아이 클릭, 클릭, 다시 한 번 더 클릭, 클릭. 치수 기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중심 표식이 안 나오게 하려면 D 스페이스 수정. 기호 및 화살표에서 중심 표식 이 옵션 없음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확인, 닫기. 그리고 선형 치수 디엘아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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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클릭, 클릭, 클릭. 신속 지시선 엘이 스페이스, 중간점 클릭, 에프 팔 번 직교 해제하고 엔터 엔터, 객체의 기준점 엔터 엔터. 도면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습 도면 삼십사 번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